반갑습니다. 해남행복농원 행복가꾸기입니다. 오늘 아침에 좀 바람이 너무나도 심하게 불어서 해남행복농원에 피해가 조금 생겼습니다. 바람이 조금 잦아들긴 잦아들었는데 일단 넘어진 나무들 바로 세우고 전체적인 어, 비닐하우스 조치를 취해놓고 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린 나무들도 큰 나무들도 계속 이렇게 바람이 불다 보니까 파에서 이런 나무가 이렇게 쓰러져 있습니다. 여기도 바로 세워서 꾹 눌러줬습니다. 지주권은 보통 큰 나무들은 이렇게 양말목을 씁니다. 이렇게 양말목을 묶어서 이렇게 나무를 고정을 합니다. 가지들이 간섭이 받지 않도록 좋은 나무를 달아야겠죠. 이렇게 넘어진 아이들은 지주대를 세워서 나무를 바로 세웠습니다. 예, 이렇게 쓰러진 나무들은 어, 지주대를 이용해서 다시 이렇게 묶어주고 세워줬습니다. 예, 지금 봄바람에 아, 황칠나무 한 그루, 좀 이렇게 큰, 엄청 큽니다. 지금 한 오 미터 정도 되는 황칠나무가 지금 하나 쓰러져 있습니다. 오늘 일단 살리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무를 이렇게 다 썰어서 여기서 맹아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무 굵기가 허벅지만 합니다. 예, 지금 부산물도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나와 있는데요. 나무도 일단 재료로서 사용을 할 겁니다. 예, 저희 농장으로 가는 황칠나무 숲입니다. 이렇게 큰 나무들이 바람의 영향을 받아서 몇 나무가 쓰러져 있습니다. 이렇게 큰. 그다음 이 흙은 다른 나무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흙은 나무 위에 덮도록 하겠습니다.
임시 파이프로 해서 일단 지주대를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예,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바람이 하나도 지금 안 불고 있습니다. 좀 정리되어진 모습입니다. 화분재배 공간도 정리가 되어졌고 노지재배 공간도 전체적으로 정리가 되어졌습니다. 이상 해남행복농원 바람피해 복구 후기 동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남행복농원 행복가꿈이었습니다.